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미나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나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한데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게 시대의 흐름 여기랑 맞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우상향 가능성이 높거든요. 어떤 것 때문에 시대의 흐름이라는 굉장히 큰 단어를 쓰면서까지 미나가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괜찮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올라가는 종목 많죠? 그런 만큼 단타하기 참 좋은 시장이다라는 건데 어떠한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걸 보면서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고 있다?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한번 해보시라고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요. 정확하게 23년 12월 20일 수요일 오후 8시 46분에 네오 19,800원까지 12% 보자고 안내드렸습니다. 근데 네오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은 제가 꾸준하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었잖아요. 근데 그때 또 한 가지 뉴스 어떤 게 나오게 되었냐? 중국의 공신부에서요, 지금 이 블록체인 관련 사업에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전부터 블록체인 BSN을 활용한다, 웹3 허브 발전 쪽으로 우리가 지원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데 이어가지고 또 한 가지의 내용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호재 나왔는데 이걸 안 볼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딱 봤는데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딱 고점 돌파구 위에서 자리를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 이거는 잡아야 된다 생각을 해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빠른 시간 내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최종적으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우리가 목표로 했던 가격 그 이상인 20,285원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몇몇 분들은 왜 하필 여기냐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일봉으로 딱 봤을 때 저항, 언저리 딱 보이시죠? 그러니까 그냥 보수적으로 그 부근 아래까지만 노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가격인 29,800원 이 언저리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이 부분 못 뚫고 지금도 현재 위치에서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지금 팔아도 12% 정도의 수익은 만들어졌다. 자, 근데 네오만 있었을까요? 그 전에도 있었죠. 어떤 종목? 정확하게 12월 19일 화요일 수익코인 929원까지 이 종목도 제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자, 수익 지금 어떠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죠? 최근에 1000원까지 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다가 946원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여러분 이 아래 제가 929원을 말씀드렸는데 야, 이거 우리가 목표로 했던 가격 이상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매도해도 12% 이상의 수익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힘들어왔기 때문에 고점에서 버티는 것도 굉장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난이도 적게 이 두 종목을 합쳐서 누적 24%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혼자 매매하시려고 하는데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이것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난 다음 종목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다 문의 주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그냥 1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오늘의 코인 종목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 먼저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잘 맞는다 싶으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게 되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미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냐? 10이라는 데이터가 있으면 이걸 1로 압축을 해주는 이러한 도구를 제작해서 제공하는 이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흐름이 그렇게까지 좋지 않는다면 솔직히 10분의 1 이렇게 바꾸는 거 돈 주면서까지 쓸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여러 생태계를 이용하기 시작한다면 이 도구에 대한 수요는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폭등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생태계는 그냥 뻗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이죠. 대표적인 예시로 솔라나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2021년 본격적인 하락장이 나오기 전에 상승 나올 때마다 대략 한 7번 정도 솔라나 생태계가 멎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만 이런 모습을 보여주냐? 아니에요. 여러 가지 레이어 2는 물론이거니와 레이어 1 생태계 최근에 조금 데이터 올라가는 거 못 버티고 뻗는 이런 것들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마다 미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 도구의 판매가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 데이터 올라가는 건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보다 앞으로 다음이 훨씬 더 좋은 이러한 상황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구체적인 숫자만 놓고 보더라도 이게 전체 주요 주소들의 현재 활성 지갑의 숫자, 이 변동폭 보는 거거든요. 야, 이거 이전보다 확실하게 좋은 수치가 이렇게 차트로 보여주고 있네, 우상향하고 있네 라는 게 보여지고 있죠. 예, 그러면은 앞으로 이 숫자만큼 미나가 올라가면 올라가지 떨어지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러한 그래프를 보고 우상향했을 때 미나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홀딩하세요. 여기서 갑자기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그때가 미나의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아직은 고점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추가 상승까지도 쉽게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다, 차트의 디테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만 보더라도 괜찮은데 이 디테일하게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도움 드리려고 준비를 끝내놨거든요. 이거 어떻게 안내를 드릴 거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 있죠? 여기로 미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 끝내놨으니까 그냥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이거 참고하시면 돼요. 여기에 꼭 봐야 되는 생태계 순위, 그리고 여기서 꼭 봐야 되는 몇몇 뭐 transaction이라든가 신규 주소 아니면 smart contract의 숫자 이런 거 이렇게 써놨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요. 이를 바탕으로 차트 분석도 해놨으니 매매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그렇게까지 열심히 한 이유는 무엇이다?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관련 내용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내 종목은 조용한데 다른 종목들 올라가는 거 너무 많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그만큼 지금 시장이 단타하기가 너무 좋은 장세입니다. 그런 만큼 내 종목 끌고 가는 건 끌고 가더라도 요 단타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재미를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어떤 걸 하고 있다? 혼자서 뭘 들어갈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가 중요한데 정확하게 23년 12월 20일 수요일 오후 8시 46분에 네오코인 19,800원까지 여러분들께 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전에 어떠한 소식이 추가적으로 들려오게 되었다. 중국 본토에서 그 이전에 블록체인 BSN을 활용해서 신분증 만든다라는 내용이 나왔었고, 홍콩, 상하이, 베이징 이런 곳에서 블록체인 관련해서 사업 지원하겠다라고 내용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때는 어땠냐면 중국의 공신부에서 블록체인 사업 NFT랑 dApp 비즈니스 관련으로 푸시를 해주겠다라고 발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야, 이거 호재 나왔는데 놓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네오는 제가 너무나도 영상을 찍으면서 많이 공부를 해온 종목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안 드릴 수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있게 이런 식으로 보내드렸고, 네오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딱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전에 있는 고점 라인을 뚫은 이 구간이었거든요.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 채 1시간에서 2시간도 지나지 않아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장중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20,270원. 이 언저리까지 올라가면서 우리가 목표로 하였던 19,800원은 수월하게 돌파를 자그마치 3번이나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여기였냐 라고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봉 보면 답 나오죠. 전고점 그 아랫부분까지만 좀 편안하게 보시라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너무 높게 잡으면은 이게 또 사람 심리라는 게 흔들려요. 그래서 그냥 비교적 안정적인 자리까지만 보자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잘 맞아 떨어져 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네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 정확하게 2023년 12월 19일 화요일 오전 9시 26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수익 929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자, 수익은 얼마까지 올라갔다? 1020원까지 올라갔고 지금 이 순간에도 940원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목표로 했던 건 920원이었다면 지금 당장 팔더라도 12% 이상의 수익은 달성 가능한 상황이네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면 여러분, 이게 난이도가 높습니까? 굉장히 쉽게 쉽게 이런 것들을 달성할 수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두 종목 저랑 같이 하셨다면 누적 24%가 나왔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혼자 하면서 어떤 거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셨던 분들이 있다면은 저와 같이 오늘의 코인을 만들어 보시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24% 매매 퀄리티를 높여서 가지고 올 수가 있을 것이다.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나 한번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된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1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보세요. 그리고 나랑 취향에 맞는 종목인지 분석해보시고 괜찮겠다 싶으시면 그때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만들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